오늘 가끔가다 텔레비 좀 켜보면 가장 주된 뉴스가 그 청와대 이전, 청와대를 이전하는 것도 아니죠. 청와대를 이제 그만 쓰고 대통령 집무실을 이전한다. 그래서 광화문 대통령 시절대를 연다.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또 광화문에다 막상 옮기려니까 경호와 여러 가지 교통 문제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경호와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찾아보다 보니까 용산 국방부 그쪽이 이제 보안도 철저히 돼 있고 좋다 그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글로 가는 게 좋다. 근데 왜 굳이 바꿔야 되나? 국민이 그렇게 바꿔야 되는 거, 그 청와대를 나와야 되는 걸 그렇게 원했던가? 그게 참 의문입니다. 용산은 가면은 근데 용산을 거기는 그러니까 국방부가 왜 괜찮냐면은 국방부는 그만큼 보안이 돼 있으니까. 보안이 돼 있다는 건 뭐입니까? 예, 국민과 그만큼 이제 가까이 이렇게 서로 지낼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은 청와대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굳이 그 기존에 수십 년 동안 그 되어 있는 시설이 있는데 그것을 그럼 새로 시설을 만드는 것도 엄청난 그 비용이 든다고 하는데 그것을 그렇게 해야 할 것인가? 그것을 엄청난 비용을 들여가면서 해야 할 것인가? 이것이 문제가 됩니다. <coughs> 결국은 국민에 가까운, 국민에게 가까이 다가가는 대통령을 보여주기 위한 것보다는 청와대를 무조건 나가려는 것이 더 그 목적이 아니냐. 그 목적은 도대체 뭐냐? 그럼 도대체 왜 꼭 청와대 그걸 안 들어가려고 하냐. 결국 또 야당이 아니라 이제 지금 여당이지만 곧 야당이 될 민주당 입장에서는 결국 주술적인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냐. 또 그렇게 얘기를 공격을 하게 될 수밖에 없고.
왜 꼭 바꿔야 되냐. 그리고 또 국민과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될 때도 아니고 2012년 후보일 때 저녁에 퇴근할 때마다 소주 한잔 마시는 그런 대통령이 되겠다고 그렇게 광화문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그게 현실적으로 그렇고, 그리고 사실 대통령을 만나고 싶은 것도 어떤 자신의 정말 사정이 꼭 이렇다, 응? 내 사정이 꼭 이러니까 국가 권력으로 이렇게 봐달라, 이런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을 꼭 만나려고 하는 것이지, 그 연예인도 아닌데 특별한 목적이 아닌 사람이 굳이 대통령을 자주 만나야 합니까? 응? 그런 국민들이? 연예인이라면 모르겠습니다. 자기한테 엔터테인먼트, 자기를 즐겁게 해주는 연예인이라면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은 아무래도 인간된 도리로 대통령을 만나면서 예전에 배철수 씨처럼 뭐 그냥 난 동갑내기니까 맞짱 뜬다, 뭐 그런 배짱을 가진 사람도 이게 많지 않고, 아무래도 나이와 상관없이 이제 받들어 드려야 하는 것이 또 도리고, 그 좀 비유가 좀 이겁니다만은, 사장 회사 같은 데서 사장님이 항상 사무실에 항상 계시면, 크지 않은 회사, 한 20, 30명 되는 회사에서 항상 자리에 있는 거 좋아합니까? 그렇지 않죠. 이제 사장님이 비면은 더 편하게 잘 놀고 지내고 좋죠. 아, 물론 대통령을 그렇게 비유하는 건 무리가 있죠. 이제 대통령이 국민을 이제 감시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그 대통령은 어쨌든 간에 자기 윗사람, 집안에서 자애로운 부모님, 할아버지도 꼭 항상 있어야만 이제 자주 만나길 좋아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뭐 연예인처럼 그렇게 자꾸 국민이 뭐 자주 만나길 좋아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실제로도 사실 대통령 만나려면 옆에 경호원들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는데, 만나는 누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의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가게에서 그 백화점 들어갈 때 자기가 혹시 뭐 이게 도둑질이나 할 것이 이거 뒤에서 감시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분 좋지 않죠. 그러니까 도난 방지 어떤 시스템. 근데 대통령을 만날 땐 항상 이자가 무슨 행패나 부리지 않을까? 옆에서 경호원들이 뭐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부릅뜨고 지켜봅니다. 이런 거 뭐 그렇게 꼭 좋아하는 국민들이 좋아해야 됩니까? 그거는 정말 이제 난 이런 얘기 좀 하고 싶다, 뭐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이 날짜를 봐서 한번 만나는 게 좋죠. 근데 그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만나고 그런 거 이렇게 좋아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제 서두가 끝났습니다. 이제 좀 약속한 12시가 됐는데 한 30분 정도에 한 분이라도 오시면은 계속 하는 거고, 이제 아무도 안 오시면은 이대로 그냥 낭독하고 끝나도록 하죠. 근데 이 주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청와대 토, 예, 그러니까 그 주술적인 그런 거, 청와대 토가 안 좋아서 대통령이 다 안 좋았다. 그것도 참 그렇습니다. 초기에 이제 뭐 이승만 박정희 그게 장기 집권 때문에 그런 거지. 그 뭐 그리고 뭐 양김치, DJYS 다 무사히 졸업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퇴임 후 여생을 다 비교적 편안히 지냈고, 물론 또 뭐 아들 뭐 감옥 가고 그런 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거야 뭐 오히려 그랬기 때문에 대통령들은 어려워했기 때문에, 그 뒤에 노무현 대통령은 가족일을 가지고 노 대통령 직접 소환하고 망신을 주고 그랬기 때문에 그랬지만은, 그러니까 오히려 그 DJYS는 그만큼 국민적 지도자니까 건드리질 않았죠. 검찰이 퇴임 후에도 아주 선에서 이렇게 끝내고, 그런 거는 뭐 어디나 나라나 있을 수도 있는 일이고, 그걸 가지고 뭐 대통령이 잘못, 아니 그러면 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제가 누차 강조하는 그 양쪽 세력의 끝없는 대립, 그런 것이 가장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세력의 끝없는 대립. 그러니까 진영이 달라진 쪽의 대통령은 전부 원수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퇴임 후에도 이렇게 구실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으로 내몰고 그러죠.
그러니까 양쪽 세력 대립에 의해서 상대편 대통령을 이렇게 졸업한 후에, 퇴임한 후에도 계속 괴롭히는 그런 전통이 이제 그러니까 DJYS는 워낙 국민적인 대통령이 아니래도 이제 정말 이제 지지를 받는 그런 지도자였으니까 건들지를 못했죠. 이제 검찰이. 그러니까. 근데 물론 그 전에 <laughs> 노태우 대통령도 엄청나게 손댔죠. 전두환 대통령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거는 어차피 어찌 보면 지금 와서 완전히 이제 절정에 오른 검찰 권력의 준동이라고 하면 좀 안 좋은 얘기지만, 그 이전엔 이제 군사 권력이었지만 군사 권력을 대체한 검찰 권력의 그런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이환 그런 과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렇게 검찰 권력이 이렇게 행사를 했고, 전두환 대통령도 이렇게 했죠. 그런데 그걸 물론 이제 YS를 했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YSJ는 손대지를 못했지만은 노무현 대통령이 퇴임한 다음에 검찰이 자신감을 가졌죠. 이제 보기에 DJYS 양김치 대통령은 이제 만약 퇴임 후에 그 비리를 가지고 이제 막 사법 처리한다거나 뭐 하면은 그쪽 지방 사람들한테 상당히 이제 안 좋은 그 평을 받게 되지만은 이 검찰, 그 당시에 검찰이 보기에 노무현 대통령이 재직 시에 이제 검찰 개혁한다고 막 만나고 검사와의 대화하고 그랬었고, 그리고 검사와의 대화한다고 그랬었고, 그리고 또 한 번은 그런 것도 있었죠. 이제 검찰총장이 좀 이제 반항하는 듯한 잘 기억 안 났는데 얘기를 하니까, 아, 검찰총장 임기는 뭐 정해진 거지만 뭐 그게 아니다. 그런 또 노무현 대통령을 얘기하고, 그걸 가지고 검찰총장이 공개적으로 아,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빌었을 거죠. 그거는 뭐 어찌 보면 이제 윗사람에 대한 당연한 이제 조직상에서 본 거지만, 검찰 입장에서 보면은 그걸 모욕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검찰. 그래서 그 검사와의 대화할 때도 검찰은 대통령은 일시적이지만 이제 뭐 검사는 계속한다 이렇게 공개 협박 같이 하기도 했었죠. 그러다 정말로 퇴임하니까 이제는 사임, 아무 권력도 없는 사임이다. 그러니까 이제 마음대로 소환을 하고 버스 타고 서울 오라. 그때 그쪽 검찰청으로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버스 택시비나 타고 서울 오라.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여튼 그 대통령 재직 시, 노무현 대통령 재직 시에 이제 검찰이 가진 그러한 이제 모욕 그런 거를 이제 다시 갚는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은 그런 바와 같이 그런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그것이 다시 이제 문재인 대통령 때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은 전부 다 이제 죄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뭐 약 입장에서는 야권 입장에서는 사실 그 한 사람들도 민주당이 아니죠. 검찰이 한 거죠, 다. 검찰이 한 거고, 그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 그거에 대해서 뭐 얘기 엄청나게 많이 했으니까 그렇지만은 그런 중소기업 하나를 얻으려고 자기 뭐 한다. 굉장히 큰 경제 이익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이런 방식 정말 억지적인 거죠. 그런 어쨌든 간에 그걸 가지고 죄를 씌워서 또 그냥 20년은 몇십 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랬었죠. 근데 지금 무슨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물론 한 것은 검찰이 한 거지만은 결국은 이제 그 반상대 진영 대통령이면 국민 상당수가 30, 40%가 이렇게 막 증오하는 이런 것이 악순환 되니까, 아니, 응? 국민 30%만 미워하는 사람은 범죄자 아니고 뭡니까? 응?
그러니까 다 범죄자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 30%가 미워하는. 그러니까 이 극한 진영 대결, 여진족과 토착의 도의 진영 대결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그 진영 대결이 생기는 것이지, 그 무슨 청와대 터가 안 좋아서 그렇다. 그리고 터가 안 좋다. 이건 사실 근데 터가 안 좋아서 옮긴다. 그건 공식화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현 당선인 측이 이제 청와대가 안 좋아서 옮긴다고 속으로 생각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종교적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특정 종교, 그러니까 풍수지리가 그러니까 북시로상의 그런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물리적인 이제 증명이 되지 않는 걸 가지고 어떤 결정 근거로 삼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그것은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근데 용산에서 좀 공원을 하여튼 뭐 유명한 사람들이니까 잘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어떻게 자신감이 있어서 그렇죠. 우리보다 더 상황을 잘하는 사람들이 하니까. 근데 문제는 또 금액이 들고, 근데 꼭 이제 5월 10일 이전까지 꼭 해야 된다. 이거는 우리가 과연 그 날짜에 촉박해서 모든 공사를 끝내야 되느냐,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것은 정말 좀 모양새 추론하기가 어렵죠. 이제. 그래서 이 청와대 이거에 관해서는 이 정도. 그러니까 그건 대통령의 대립 때문이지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는 것. 진영 대립 때문인 거지 터가 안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 이것을 일단은 마치고 다음 차례를 기다리겠습니다.